뭘 하나 보자.
허경영 씨를 낱낱이 살펴보기로 했는데요.
어, 만나신 거예요?
저는 굉장히 진지하게 생각하는 게요. 제가 작년에 총선을 치를 때 저희 동네에서 이제 선거운동을 하고 있고 저희 그 안철수 대표도 선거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분의 별안간 저희 동네 노원역에 나타났어요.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싹 몰려가더라고요. 가더니만 다들 같이 사진 찍고 싶어하고 정작 후보는 우린데 그분이 와가지고 관심을 독차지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관심을 독차지했다고 그러죠?
허경영 신드롬이 현 정치인들에게 어느 정도 신경은 쓰이는 일이랍니다.
내가 나타나면요, 저 비명소리가 내가 내가 어디든 나타나면은 저 비명소리가 한 귀에 쟁쟁해. 저게 젊은이들이 좀 많을 때 언제나 젊은이들이 조금만 있으면 저 비명소리가 들려요. 근데 저걸 외치면 어마어마하게 사람이 몰려와. 그러면 저들이 저건 누가 불러나 불러나 입에서 지절로 나와요. 내가 저 일산에 어디 길을 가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비명을 지르면서 뛰쳐오는데 내가 가다가 뒤로 자빠질 뻔해서 놀래가지고 얼마나 비명소리가 쇠소리가 컸냐 하면은 예! 그리고 쫓아와요. 보니까 여대생이야. 총알같이 날라와. 그러더니 나를 콱 안는데 이 미터 정도 날라와서 내가 밀려가지고 <laughs> 이 미터 정도 뒤로 밀렸다니까 와서 충돌을 해버리니까 밀려가는데 종로에서도 그런 게 많아요. 종로 저 길 건너편에 있던 여자가 비명을 지르고 뛰쳐오는 거야. 차가 다니는 데인데. 그래 안 그래 횡단보도를 안 오고 딱 뛰쳐와서 탁 왔는데 길바닥에서 뒤로 자빠졌다니까. 그리고 그 사람은 자동차가 안 보이는 거야. 내만 보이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내가 많이 당해요. 엄청난 충격이 와서 끌어안을 때 자빠져 버려. 적당히 앉는 게 아니에요. 그게 젊은 사람들이야. 근데 그 사람이 그런 쇠소리 비명을 어떻게 질렀냐? 식당에서 나오는 순간에 비명소리를 들었거든. 그러니까 이게 놀래겠어, 안 놀래겠어요? 돈 계산하고 나왔는데 무슨 비명소리 지르면서 뛰쳐와서 나를 자빠뜨리는 거야. <laughs> 상상도 하지 마세요. 이거는 구름대로 몰고 다니는 이 사람이 정치인이라서 그런 것도 아니고 인기인이라서 그런 것도 아니고 영적으로 사람들이 홀딱 가는 거예요. 젊은이들이 지금, 지금 오십 대, 사십 대는요, 검판사들, 변호사들, 이 사람들이 전부 초등학교, 중학교 때 내 광팬들이에요. 나하고 싸이월드에 돌아가지고 내 광팬들입니다. 전부 광팬들이 지금 사회 지도층들이 돼 있어. 알겠죠? 그게 내가 특징이에요. 지금 초등학교, 중학생, 고등학생, 대학생도 내 광팬들이에요. 내 노래 부르고 있어. 그럼 이게 어떻게 나는 항상 젊은 사람들부터 노인네까지, 노인들은 또 국민배당금. 어. 어. 국민배당금을 받아야 되니까 대한민국 역사 건국 이래 효자 대통령 후보 나온 사람은 내가 처음이야. 어. 어. 모든 이 국민배당금 통장에 매달 돈이 부부 삼백만 원이 꽂혀. 저거요. 장가 안 간 아들하고 딸 둘만 있으면 육백만 원이 꽂혀. 적습니까? 여러분들 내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은 가난한 나라가 아니라 이백사십 개 나라 중에 십 등 안에 들어가는 부자 나라야. 근데 여러분이 왜 빚쟁이가 돼 있노? 여러분들이 왜 백오십 조 가계부채가 있노? 이거 정치 잘못해서 그래요? 네. 나라 살림을 저거 돈이라고 착각한 거야. 나라 살림은 국민의 돈이야. 부자가 번 돈 세금으로 받았으면 가난한 사람한테 논아줘야 돼. 근데 부자가 뭐 번 돈 싹 받아가지고 뭐 도로 고친다 뭐 한다 저거 다 닦아서 버려. 대한민국 국민은 도로가 급한 것이 아니라 빚을 안 져야 돼요, 가정에. 맞아, 안 맞아? 어? 아니, 도로 없다고 자살하는 사람 봤어요? 도로가 부족하다고 자살하는 사람 봤어요? 빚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이 세계 일 위야. 우리나라가 빚 때문에. 이거 내가, 내가 만든 통장이지만 그럴듯하죠? 국민배당금 통장이 여러분한테 앞으로 한 개씩 주어질 거야. 그러니까 나를 안티하는 사람은 돈이 싫은 사람들이야. 이게요, 여러분이 돌아갈 때 계산, 돌아갈 때까지 계산하면 몇십억이나 돼. 그러면 그 허경영이 붙으면 몇십억을 받는데 허경영이 안 붙으면 돈 십 원도 못 받아. 그 뭐가 좋아요? 뭐가 좋아서 다른 당을 찍었다고 다른 사람 찍었다고 몸부림쳐. 학벌에 속지 마세요. 에디슨은 초등학교 삼 학년 중퇴야. 알겠습니까? 일자 출로 한 남자 한 사람이 허경영을 만나버리면, 내 말 이해갑니까? 한 사람이 허경영을 부르면은 그 사람의 십 대 손까지가 백궁으로 가는 거야. 와, 그렇게 잘 보세요. 내가 이 양반이, 이 양반이 백궁으로 왔다. 그러면 이 양반이 아들을 낳은 게 있다. 지상에. 그러면 그 아들의 후손이 십 대까지는 백궁으로 올 수 있어.
이거 봐요. 십 대까지는 백궁에 오를 승자, 오른다, 올라온다 이 말이야. 이게 백궁의 법칙이야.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사람이, 한 사람이 허경영을 따라올 경우에 그 사람의 가족이 대대로 십 대 손까지가 백궁으로 오는데 얼마나 이익이야? 어? 아니, 이거는 내가 백궁에 돼 있는 법칙이야. 백궁의 법칙. 이해갑니까? 네. 이게 백궁의 헌법이 있어. 백궁의 헌법. 아니, 허경영을 지상에서 알아본 자는 그, 그 자는 그 십 대 손까지 백궁으로 온다는 걸 보장받아. 그러면은, 어? 여러분, 걱정 있나? 여러분은요, 내가 어떤 사람이, 어떤 사람이 길에서 쓰러져서 쓰레기 주워 먹다가 구토를 하고 있었어. 내가 겨울에 그 사람을 덩어리 업으려고 하니까, 고등학교 때야. 야간 고등학교 때 학교 가다가 그 사람을 봤는데 책가방도 무거운데 밥도 저녁도 굶었는데, 아? 홍제동 성당 앞에서